엄마넘 응. 숨어. 아니, 응. 아니, 너만 숨어, 할니가 숨어. 숨어, 할머니가 숨어. 할니 숨어, 할머니 숨어. 할머니가 어할머어할머할머할니 숨어. 니가숨니 숨어. 오늘 할머니 어디 가셨는지 찾아봐야지 은호가 할머니 버려졌다야. <laughs> 오늘 여기 있는데. 다 보이는데. 엄마 나와봐. 오늘 다 보이는데. 오늘 눈만 가리면 나안 보이냐? 오늘 찾아왔다. 이제 우누가 할머니 찾아봐. 빨리 가서. 찾아 할머니 어디갔지? 할머니 어디가 찾아봐 빨리. 어, 같이 갈 거야. 출발. 뛰어! 와, 뛰어! 할머니 어디 갔을까? 할머니 찾아봐라. 할머니 없는데? 어 할머니 없는데? 어디 갔지 할머니? 할머니 있었는데 여기 숨는데 할머니 도망갔다. 어디 갔어 할머니?

오늘 더우니까 나와 이제. 나와 더운돼다 아, 더워. <놀람> 더운다, <더웁단>, 가자. 가자. <놀람> 할머니 잡아봐라. 할머니 잡아라. 어이 무 잡아줘. 뭐야? 거안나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. 어디갔지? 오늘 찾아봐야 되겠다. 어, 오늘 어, 어디 갔을까? 장진 갔나? 매천 하메지 갔나? 하메이가 개운자고 다 오라며 매천 갔나봐. 어 여기 궁둥이만 어? 있는 아가가 있는데? 다리만 있는 아가가 있는데요? 궁둥이만 <놀람> 있는 아가가 있는데. 궁둥이 오 너무 크다. 한번 네. 봤다. <laughs> <laughs> 꽃이 나온나 봐볼까? 어? 땀바봐 응. 오늘 이제 그만해 이제. 응. 찾았는데, 오늘. 찾았거든. 찾았거든. 에이. 찾았거든. 찾았거든? 여기다. 찾았다. 나 여기 찾았는데. 그랬어아찾았 찾았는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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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 누나 노래 불러 줘. 할머니, 할아버지한테. 나 코케. 나 코케. 나 코케. 나 코케. 나 코케. 나 코케. 우! 우로 최고. 그게 뭐야? 춤도 아니고 노래도 아니고. 참mets 말고. 어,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참아봐. <놀람> <놀람>